1990년대 말 블리자드는 노매드라는 3인칭 기반의 RPG 게임을 제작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몇 달째 게임 방향에 대한 갈피를 잡지 못했고 개발진조차 게임이 매력적이지 않다고 생각했죠. 결국 노매드 프로젝트를 취소하고 모든 작업을 백지화합니다. 노매드 팀은 자신들이 믿고 좋아하는 걸 만들기로 결심했고 이에 대한 해답을 MMORPG에서 찾게 되는데요. 당시 개발진은 울티마 온라인의 자유도를 보고 MMO 장르가 가지는 잠재력에 주목합니다. 그리고 이후 출시된 에버퀘스트에선 혁신적인 게임 시스템과 유저와 게임이 상호작용하며 만들어가는 게임 세계에 매료되고야 말았죠. 그래서 당시 수석 프로듀서였던 셰인 다비리는 워크래프트 IP를 활용한 MMORPG를 만들자고 제안합니다. 하지만 바람의 나라나 리니지와 같은 게임이 성공해 MMORPG가 대세로 자리 잡은 한국과 달리 미국에선 MMO가 여전히 실험적인 장르였죠. 비슷한 후속작만 찍어내도 성공이 보장된 워크래프트 IP를 검증도 안 된 MMO 장르로 제작한다는 건 그야말로 도박에 가까웠습니다. 또한 MMORPG 장르 자체가 다른 장르를 압도하는 개발 예산과 시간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 리스크에 대한 부담은 더욱 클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처음엔 경영진의 거센 반발에 부딪혀야 했지만 꾸준히 설득한 결과 10명 남짓한 소규모의 팀을 꾸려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됩니다. 와우의 인터페이스나 그래픽은 개발 과정 동안 많은 변천사를 겪게 됩니다. 그래서 개발 당시의 모습과 출시했을 때의 모습이 사뭇 다른데요. 이 스크린샷은 현재 남아있는 사진들 중 가장 오래된 것으로 알려졌는데 초창기 와우의 모습이 워크래프트 3 엔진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걸 알 수 있습니다. 캐릭터 선택화면 또한 워크래프트 캠페인에서 가져온 것으로 언덕 위에 서 있는 호드와 얼라이언스 종족 중 하나를 선택해 캐릭터를 생성하는 방식이었죠. 그리고 트롤과 놈 없이 오직 6개의 종족만 존재했습니다. 처음엔 워크래프트 3의 틀을 벗어나지 못하고 제작이 되다 보니 게임이 너무 난잡했고 졸작에 가까운 수준이었죠. 와우팀은 부족한 3D 기술력을 메꾸기 위해 브리오 엔진을 가져다 와우를 다시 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후엔 우리에게 익숙한 모습으로 점차 바뀌기 시작하죠. 종족들의 모델링 또한 개발 과정 동안 많은 변화를 겪었는데 초기 버전의 여성 트롤은 지금과 달리 매우 듬직하고 무서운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정식 서비스를 시작하고 나서 와우는 4년간 경이로운 수치를 달성합니다. 10명으로 시작한 팀 규모는 개발자만 150명을 넘어섰고 게임엔 550만 줄의 코드가 사용되었죠. 그리고 약 3만 개에 달하는 아이템과 1,400개의 지역들, 그리고 5,300명의 NPC가 탄생했습니다. 또한 7,600개가 넘는 퀘스트, 7만 개의 마법들과 27시간의 게임 OST, 13,000대가 넘는 블레이드 서버, 75,000개의 서버 CPU 코어, 1.3 페타바이트의 서버 용량 등 다른 게임들은 엄두도 못 낼 기록들을 세우게 되었죠. 와우 기획 당시 용의 섬이라 불리는 레이드 던전이 추가될 예정이었습니다. 이는 70레벨을 위한 상위 레이드로 동부왕국 북쪽 지역에 위치해 있었죠. 하지만 오리지널 레벨 제한이 60으로 가닥이 잡히면서 개발 중간에 삭제되었습니다. 원화를 살펴보면 섬 전체가 마치 큰 바다 생물의 껍질 모양을 하고 있어 많은 팬들은 용의 섬이 고대신과 관련 있는 게 아닐까 생각했었죠. 용의 섬은 이후 아무런 언급이 없다가 최근 레시온 관련 퀘스트에서 그 단어가 처음 등장합니다. 레시온이 용의 섬을 계속 찾고 있는 걸 봐선 향후 검은 용군단의 재림과 관련된 떡밥이 아닐까 추측되고 있죠. 에메랄드의 꿈은 오리지널 출시를 앞두고 마지막으로 작업된 지역 중 하나였습니다. 개발진은 기존 지역들과 달리 에메랄드의 꿈에서 플레이어가 몽환적인 느낌을 받게끔 하고 싶었지만 막상 결과물을 보니 눈만 아플 뿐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다고 생각했죠. 결국 에메랄드의 꿈은 출시를 앞두고 폐기 처분됩니다. 이후엔 계속 베일에 쌓여 있다가 군단 확장팩에서 에메랄드의 악몽이라는 레이드 던전이 등장하게 되었죠. 스칼로맨스는 알파 버전 당시만 하더라도 던전이 아닌 필드 지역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강령술 학교라는 던전 컨셉이 너무나 좋았고 개발진은 이를 그냥 두기엔 아깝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규모를 더욱 키워 인던으로 내놓게 됩니다. 붉은 십자군 수도원은 원래 하나의 던전이었지만 개발진은 만들고 나서 보니 던전이 너무 크단 걸 깨달았고 이를 4개의 구역으로 분리합니다. 그리고 유저들이 짧은 던전을 선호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이후 던전 설계를 할 땐 그 규모를 보다 작게 기억하게 되었죠. 놈리건은 오그리마나 스톰윈드처럼 하나의 대도시로 사용될 예정이었습니다. 실제로 아이언포지엔 놈리건으로 향하는 교통수단도 존재했죠. 하지만 블리자드는 진영 간의 균형 때문에 이를 포기했고 그냥 버리기엔 아깝다고 생각해 던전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실제로 놈리건은 오리지널 당시 던전의 엄청난 크기로 인해 악명이 높았었죠.
오닉시아는 와우에서 가장 처음으로 만들어진 레이드 보스로 2004년 8월 12일에 처음으로 게임에 구현되었습니다. 그래서 개발진들은 이때가 오닉시아의 생일이라고 우스갯소리로 얘기하곤 하죠. 처음 오닉시아의 모델은 지금보다 훨씬 작았고 보스의 위용이랄 게 딱히 느껴지지도 않았지만 이후엔 보다 생동감 있는 모습으로 바뀌게 됩니다. 와우 역사에 있어 기념비적인 레이드 던전인 화산심장부는 놀랍게도 일주일 만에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와우의 그 어떤 던전이나 레이드보다도 빠르게 만들어진 것인데요. 당시 출시를 앞두고 블리자드는 레이드 던전 하나를 급하게 추가해야만 했는데 이때 눈물나는 크런치 모드로 인해 많은 개발자들이 갈려나갔습니다. 와우팀은 기존에 존재하던 콘텐츠와 텍스처를 활용해 최대한 단순하고 쉽게 그저 레이드 목적에 부합한 동굴을 만드는 것에 만족했죠. 실제로 화산심장부는 레이드 던전임에도 불구하고 게임 내 던전 파일들 중에 용량이 가장 적었고 일반적인 던전들과 비교했을 때도 4분의 1이 안 되는 크기였습니다. 그리고 내부 테스트를 통해 보스들을 점검하기는커녕 입구에 서있는 용암거인도 제대로 잡지 못해서 전멸하곤 했죠. 이는 몹이 말도 안 되게 강했다기보단 내부 테스터들의 실력이 너무나 구린 탓이었습니다. 결국 화산심장부는 준비가 덜 된 채로 출시되었고 콘텐츠 자체가 무척이나 실험적이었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좋은 반응을 얻으면서 와우 레이드의 토대를 마련하게 됩니다. 황금골은 개발 초기에 제작된 지역 중 하나로 원래는 엄청나게 큰 마을이었습니다. 하지만 블리자드는 다른 스타팅 지역을 황금골처럼 만드는 게 불가능하단 걸 깨닫고 다시 많은 건물들을 제거해버렸죠. 와우 초기의 실리더스는 콘텐츠가 하나도 없는 황무지였습니다. 이는 출시 끝 무렵에 추가되었기 때문인데 실제 게임 트레일러에서도 실리더스의 모습은 절반밖에 보이질 않죠. 과거 블리즈컨에서는 오리지널에서 어떤 몬스터가 플레이어를 가장 많이 죽였는지 명단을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순위권 몬스터를 살펴보면 우선 5위는 검은 날개 둥지에 등장하는 보스 화염아귀로 하루 평균 10,300명의 플레이어를 죽였죠. 4위는 줄그룹에 등장하는 보스 만도키르로 하루 평균 11,700명의 플레이어가 사망했습니다. 3위는 보스가 아닌 그냥 일반 몬스터로 서부 몰락지대에 출몰하는 데피아즈단 강탈자인데요. 하루 평균 약 17,000명의 플레이어들을 죽였는데 이는 당시 강탈자의 화염구 데미지가 비정상적으로 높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서부 몰락지대 지역 자체가 몹 밀집도가 높았던 탓에 add가 잘 나곤 했었죠.
2위는 중립지역 마을에서 볼 수 있는 가젯잔 투사로 하루 평균 19,000명의 플레이어를 죽였습니다. 이는 클릭 미스로 가젯잔 투사를 건드렸다가 봉변당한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이죠. 대망의 1위는 많은 와저씨들의 추억이 담긴 몬스터로 검은 날개 둥지에 등장하는 타락한 벨라스트라즈입니다. 벨라는 하루 평균 24,182명의 플레이어를 죽였는데 당시 그 악명이 워낙 높았던 탓에 공대 파괴자라는 별명을 갖고 있었죠.